제가 먹어본 칵테일 중에 가장 신데 맛있는 칵테일입니다. 새콤달콤 레몬 맛에 아이셔 조금 끼얹은 맛인데 제가 갔던 포레스트바 사장님이 맛보라고 주셔서 먹어보니까 와, 이거 괜찮더라고요. 보스턴 쉐이커에다가 푸에르토리코 럼 45ml, 그 미국 땅이라고 하는 거기 럼인데 바카디 화이트 쓰시면 됩니다. 패션후르츠 시럽 45ml, 그리고 레몬을 착즙을 해서 22.5ml 넣어주고 라임도 착즙을 해서 15ml 넣어주겠습니다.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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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합을 해서 shaking 해준 다음 티키 칵테일이니까 티키 글라스에다가 얼음을 거르지 않고 통째로 다 부어줍니다. 나머지 빈 공간은 칵테일을 만들기 전에 잘게 부순 얼음을 만들어서 잘게 부순 얼음, 잘게 부순 얼음 채워주고 바스푼으로 잘 뒤섞어줍니다. 잘게 부순 얼음, 잘게 부순 얼음. 가니쉬는 적당하게 레몬 슬라이스, 파인애플 잎, 파인애플 잎, 식용꽃 뭐 이런 거 가니쉬 해주면 Pieces of Eight. 티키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맛있다고 엄청 유명한 칵테일이었는데
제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칵테일들 중에 가장 시면서 불쾌하지 않고 되게 맛있어요.
하남 포레스트 바에서는 패션 후르츠 청도 직접 만들어서 메이킹을 해주시니까 새콤달콤 같은 거 좋아하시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